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메이크업 해볼 건데 오늘은 조금 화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이크업 하기 전에 머리를 미리 해놨는데요. 볼륨이 죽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핀을 꼽아뒀고요. 입술이 너무 건조하니까 이거 먼저 발라줄 건데 제발 보이길 바라면서 이거는 키핀터치의 젤리 립 플럼퍼 틴트 에스프레소 마티니라는 색상이에요. 저는 쌩얼에 여기 립 되게 잘 바르고 다녀요. 이렇게 두 색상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각질이 좀 죽을 수 있게 립 오일 같은 걸 미리 발라주시고 먼저 속눈썹 붙여볼 건데요. 오늘은 다이소 D2호 요거예요. 제가 미리 이렇게 잘라놨어요. 다이소 D2번 이렇게 들어줘야겠죠. 어렵다. 집게는 이거 사용할 건데 이 집게가 제가 사용해봤던 집게 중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생겼는데 제가 이런 집게도 사용해보고 되게 일반 집게도 많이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집게는 일단 이렇게 누를 때 들어가는 이 힘이 좀 압이 세버리면 붙이다가 이렇게 여기 손이 되게 아픈 경우가 많은데 얘는 되게 가볍게 그냥 이렇게 힘이 들어가서 너무 괜찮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쿠팡에서 급하게 구매했는데 너무 애용템이 돼버린? 근데 이 끝이 뾰족해서 눈에 안 닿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붙여볼게요. 이렇게 먼저 속눈썹 집히는 것도 정말 잘 집혀요. 고양이 털이 같이 집혔네. <laughs> 저희 집 양이가 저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제가 문을 닫아놨더니 할머니 친구분이 오셔서 수다를 떨고 계신데 조금 시끄러울까봐 문을 닫아놨더니 지금 뭐 하는 거냐며, 어디 문을 닫았냐며. 속눈썹은 먼저 붙여줬어요. 벌써 속눈썹만 붙여도 눈매가 다르죠? 이 속눈썹은 다이소 거 정말 되게 안 붙인 것처럼 가벼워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대도 정말 얇고 진짜 다이소 속눈썹 정말 잘 만드네요. 가쁜 TMI이긴 한데 얼마 전에 <laughs> 스타벅스에서 이거 샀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캔디. 너무 귀엽게 새우 모양 그리고 막 잉어 모양 너무 귀엽지 않나요? 조개 모양도 있어요. 많이 떨어지니까 방충전을 일단 좀 하고 눈 주위 메이크업을 먼저 해줄 건데요. 오늘은 이 제품 한번 써볼게요. 샬랑 드 파리 쿠션 데 스텔라 이 제품인데 하늘색이 나는 그런 케이스예요. 케이스는 정말 예뻐요. 사실 저희 언니가 쓰려고 이제 두 개를 사서 하나를 저한테 준 거거든요. 써보라고. 꽤 괜찮더라고요. 이게 워터프루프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두껍게 발리지 않아요. 굉장히 얇은 이런 느낌? 텍스처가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얇고 좀 맨질맨질한 그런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백화점 쿠션 질감이에요. 굉장히 매끈하게 표현이 됩니다. 요즘 제가 스킨케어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를 좀 소개해드려보고 싶기도 하고 피부가 많이 푸석푸석해져서 피부 시술을 한번 해볼까 하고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주위에 해보신 분들께 조언을 구했는데 효과가 아예 없으신 분들도 많고 부작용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살짝 포기를 하고 시술할 돈을 그냥 스킨케어 제품을 잔뜩 샀습니다. 한 3, 40만 원 쓴 것 같은데 올리브영에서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여러 가지 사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피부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되게 매끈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얼굴 다 깔아줬고요. 파우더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항상 쓰는 삐아의 슈퍼클리어 아이맹 브러쉬 31번으로 이렇게 붙여서 외곽에 쓸어줄게요. 쓸어주고 브러쉬를 바꿔서 04번 브러쉬로 이렇게 일자 부분이랑 눈 밑에 끼일 수 있는 주름이 있는 그런 부위, 눈 위에도 한번 살짝. 저는 이 쿠션이 좀 좋다고 느꼈던 이유가 제가 눈 밑에 깊은 주름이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무조건 화장이 정말 잘 끼거든요. 근데 이 쿠션이 잘 안 끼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야? 왜 안 끼지? 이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 껴야 정상인데? 이러면서 좋다 생각했어요. 눈썹에도 한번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줬고요. 아이 섀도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좀 더러워서 닦고 보여드려야지. <laughs> 이게 제가 정말 오래전에 산 팔레트인데 얼마 전에 찾았어요. 이 제품은 미샤 컬러 필터 섀도우 팔레트 글로우 에디션 7호 코랄 라이크 미. 색감이 굉장히 알록달록한 그런 코랄 색상이에요. 여기는 무슨 색깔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넌 뭐니? <laughs> 없어요. <laughs> 어딜 갔는지. 어쨌든 06번 브러쉬로 이 컬러 사용해서 눈 위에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발색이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살 풀어가면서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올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눈 밑에도 살살 들어와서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눈두덩이에 해줬고요. 바로 이 위에 있는 이 컬러 살짝 묻혀서 털어준 다음에 뒤에서부터 이렇게 남은 양으로는 눈 밑에도 중간까지만 들어와 줄게요. 엄청 핑크핑크하네요. 이렇게 해줬고요. 어딨니? 이번엔 03번 브러쉬로 이게 볼 때는 브라운 컬러로 보이는데 눈 위에 올라가면 살짝 로제 빛깔의 브라운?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여기 올리면 이런 느낌? 진짜 보기와는 전혀 다른 색감을 지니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그냥 브라운인데, 그죠? 쉬머한 펄이 약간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난 건지 이게 파는 팔레트겠죠? <laughs> 아직? 눈 밑에도 살짝 영상 찍고 찾아봤는데 팔레트 안 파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세상에. 그럼 진짜 사고인데. 이렇게 뒤를 트여줬고요. 자, 이제 아이라인 해볼 건데요. 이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상으로 눈 앞쪽이랑 뒤쪽을 그려줄 거예요. 뒤쪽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눈 중간 부분까지만 들어와 줄 거예요.
내 눈매를 따라서 쭉 자연스럽게 이렇게 빼줄게요. 앞머리에도 속눈썹 붙인 데랑 이어질 수 있게 자연스럽게 여기까지만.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대칭이 맞겠지? 아이라인을 빼줬고 아이라인 위에 섀도우로 한번 덮어줄 건데요. 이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메밀꽃 이 컬러로 아이라인 그렸던 데를 살짝만 따라서 번지지 않게 픽싱만 해줄게요. 이렇게. 남은 거는 살짝 밑에 이렇게 버리고 펄을 올려볼 건데 이 삐아의 라스트 아이 프라이머 이거를 손등에 이렇게 살짝 덜어서 살짝만 덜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아주 얇게 묻힌 다음에 눈두덩이 위에 톡톡톡. 너무 많은 양이 올라가면 오히려 프라이머 때문에 뭉칠 수가 있어서 이게 마르기 전에 여기에 가운데 있는 거랑 요거를 섞어서 눈두덩이 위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엄청 화사해졌죠? 프라이머를 눈 밑에도 발라줄게요. 펄이 너무 예뻐서 오늘은 눈 밑에도 발라야겠어요. 살짝 애교 부분에. 안돼, 안돼, 이건 너무 많이 올라갔어. 이렇게 펄이 너무 과하게 올라갔다 싶을 때는 이런 살을 커버해줄 수 있는 이런 색으로 살짝 덮어줍니다. 덮으면 살짝 자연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줬고 이제 속눈썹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뷰러로 아까 붙여줬던 속눈썹을 바짝 올려볼게요. 저는 속눈썹 바짝 올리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바짝바짝 올려줬습니다. 마스카라 해볼 건데요. 요거 릴리바이레드 거 초코브라운 929 서바이벌 컬러 카라 요거 한번 써서 마스카라 해줄게요. 이 마스카라는 양 조절이 조금 어려워서 뭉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맞으실 것 같아요. 저는 뭉치는 발림을 좀 좋아해서 잘 쓰고 있는데 이렇게 발라줬고 아까 속눈썹 붙였던 이 트위저로 한번 찍어줍니다. 옆쪽에도 눈 밑에 언더에는 마스카라 해주기 전에 요 항상 쓰는 속눈썹 고데기로 미리 달궈놨어요. 위에도 한 번씩 쓸어주고 이게 마무리 모양 잡을 때는 진짜 좋아요. 언더에 같은 걸로 밑에도 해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줬는데요. 이 위에 저는 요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 제로카라 이거 블랙 색상 사용해서 이게 엄청 얇거든요. 이렇게 속눈썹 끝에 결이 살아 보일 수 있도록 한 번씩만 지나가 줄게요. 언더에도 아무래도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자연스러운 장점은 있지만 속눈썹 끝이 날아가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나 여기 있어 하고 존재감을 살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썹 그리는 이런 브러쉬 있잖아요. 이게 다이소 브러쉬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여러 개 들어있는 걸로 샀어요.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 모양이 제가 가지고 있는데 다이소에 이거 여러 개 들어있는 브러쉬 키트? 뭐 그렇게 파나봐요. 꽤 쓸만한 브러쉬들이 많아서 몇 개 빼고는 잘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 브로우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거는 항상 쓰는 클리오 프로 컨투어 팔레트 뮤트 헤이즈 이거 사용해서 오늘 눈썹은 너무 아치를 살리지 않고 그냥 자연스러운 일자 눈썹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 초초스랩 아이브로우 브라운 컬러로 눈썹 결을 살리면서 그려줄게요. 새가 왜 저렇게 우는지 아시는 분? <laughs> 너 왜 그러니? 배가 고픈 거니? 다른 새가 나타났다. 저희 동네는 나무가 정말 많아요. 벌레도 정말 많고 여름에는 매미도 정말 많고요. 새도 정말 많습니다. 아침마다 새소리를 들으면서 깰 수 있어요. 시골엔 닭이 있다면 저희 동네는 새가 있습니다. 여름엔 매미. 그 매미 방충망에 붙으면 엄청 시끄러운 거 아시죠? 그 소리 들으면서 깨실 수 있어요.
이렇게 눈썹 그려줬고요. 오늘은 눈썹 카라 해줄 건데 요거 머지의 더 퍼스트 프루프 브로우 마스카라 카푸치노 색상이에요. 그냥 부드러워 보일 수 있게 눈썹이 좀 진한 부분만 얘로 염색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이제 contour를 해볼 건데요. 이거는 에스쁘아 브러쉬예요. 프로 211번이라고 써져 있네요. 이걸로 contour 팔레트 골고루 묻혀서 어제 닭발 먹고 잤더니 오늘 얼굴이 이렇게 부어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역시 빨간 음식은 무서워요. 이렇게 들어가지고 nose shading하는 브러쉬로 이 색깔 묻혀서 지나가지고 작은 브러쉬로 이 컬러 살짝 묻혀서 애교 부분에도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웃었을 때 생기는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한번 들어갔고 남은 컬러는 이렇게 인중에 이렇게 살짝 들어와줍니다. 자, 그리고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01번 이걸 손에 이렇게 살짝 덜어서 입체감을 살려줄 건데요. 묻혀서 조금 더 볼록하게 튀어나왔으면 좋겠는 그런 부분에 이렇게 한번 들어가 줄게요. 애교 음영 준 부분이 좀 어색하게 튈 때는 퍼프로 조금씩 눌러가면서 경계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팔자 부분에도 이렇게 한쪽과 안 한쪽에 톤 차이가 있죠. 확실히 이쪽에 안색이 더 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입 주위도 한번 정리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얼굴 볼륨을 좀 살려줬습니다. 그 전이랑 좀 차이가 있죠? 이렇게 해줬고 이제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 건데요. 오늘 블러셔는 환하게 밝혀주기 위해서 약간의 조금 퍼플기가 들어간 더샘의 샘물 싱글 블러셔 라이베리라는 색상이에요. 이게 되게 화사한 우유 핑크 퍼플 색깔? 그런 되게 화사한 색상이에요. 32번 브러쉬로 이렇게 묻혀서 엄청 화사하죠? 신부 메이크업 받을 때 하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바탕을 깔아줬고 블러셔 냄새가 되게 좋네요. <laughs> 뭔가 은은하게 나는 향기로운 그런 향이 있어요. 이렇게 화사해질 수 있게 컬러를 올려줬고 남은 거를 코랑 턱 부분에 살짝 생기를 더해줄게요. 두 번째로는 이 포니 이지 믹스 블러 갤럭시 핑크 <laughs> 이렇게 4칸으로 색상이 나눠져 있는데요. 되게 예쁜 핑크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살짝 더 올라와 보일 수 있게 핑크를 올려줬습니다. 립을 발라볼 건데요. 입술 색을 일단 먼저 죽여볼게요. 이렇게 먼저 죽여주고요. 롬앤의 제로 매트 립스틱 09번 쉘 누드 색상이에요. 이건 정말 누디한 그런 코랄 색상이어서 이거를 각질 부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펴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톡톡 두드려가면서 하이라이터 해볼 건데요. 이거 에뛰드하우스의 컨투어 듀오 1호 오리지널 이 위에 있는 하이라이터로 코랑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밝혀주고 여기에도 이렇게 집게를 빼주면 볼륨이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오늘 화사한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오늘 한번 그냥 여름이 가기 전에 화사한 메이크업을 못 해봤던 것 같아서 이렇게 피부톤을 좀 확 밝혀줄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laughs> 제가 카메라를 바꾸고 좀 초보 유튜버라서 살짝 버벅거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하, 끝났다. <laughs> Oh my god이에요.